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와 함께 좀 깊이 들어가 볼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천구백십구 년부터 천구백삼십이 년까지 그 격동의 시기에 중국 상해에 뿌리내렸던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마산 YMCA 시민사업위원회에서 광복 팔십 주년을 앞두고 직접 답사하고 또 기록하신 신삼호 이사장님의 글을 바탕으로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왜 머나먼 상해였을까? 또 거기서 우리 선조들은 어떤 활동을 펼쳤을까? 이런 궁금증들을 좀 풀어보죠.
네, 그 상해라는 공간이 당시로서는 굉장히 좀 특별한 곳이었어요. 음, 아시다시피 열강들의 조계지, 그러니까 외국 통치구역이 있어서 일본의 영향력이 완전히 미치지는 못하는 그런 국제도시였죠. 천구백십 년에 이제 국권을 피탈당한 이후에 많은 분들이 일제 탄압 피해서 또 독립운동의 거점을 찾아서 이쪽으로 오셨고요. 사실 그 전부터 천구백십이 년에 신규식, 박은식 선생 같은 분들이 동제사라는 걸 만들어서 이미 기반을 좀 닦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이 빵 터지면서 아, 흩어져 있던 이 열망을 하나로 모아서 정부를 만들어야겠다. 이런 공감대가 확 형성된 거죠.
아, 삼일운동이 정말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군요. 그 직후에 뭐 러시아 쪽이나 상해, 또 국내 서울, 한성에서도 정부 세우려는 움직임들이 있었는데 결국 천구백십구 년 구월에 상해에서 대한민국 임시정부로 딱 통합이 된 거네요. 이승만 임시대통령, 이동휘 국무총리 체제로요. 자, 그럼 이 망명정부가 상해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들을 했는지 또 어떤 어려움들이 있었는지 좀 더 들어가 볼까요?
네, 우선 국내하고 어떻게든 연결하려고 애를 많이 썼습니다. 네, 안창호 선생이 주도해서 연통제라고 하는 비밀 행정 조직망, 그리고 교통국이라는 정보 통신망을 만들려고 했죠. 국내에 어떤 행정력을 좀 미치고 정보도 모으고 그런 시도였는데, 음, 솔직히 일제 감시가 너무 심해서요. 탄압 때문에 현실적으로 큰 성과를 내긴 어려웠습니다.
아, 그 연결망 구축이 쉽지 않았군요. 그럼 외교 쪽은 어땠나요? 국제사회에 우리 목소리를 내려고 노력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외교 활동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팔일 강화회의에 김규식 선생을 보내서 우리 독립해야 한다 이렇게 호소도 하고요. 또 천구백이십일 년에는 신규식 선생이 직접 중국의 지도자 손문을 만나서 어, 국민당 정부로부터 임시정부 승인을 얻어내는 성과도 있었어요.
와, 그건 대단한 성과네요. 미국 쪽 활동은요? 이승만 선생 중심으로 구미위원부가 있었다고 하던데.
네, 미국에서도 활동을 했죠. 구미위원부를 통해서요. 네, 이게 뭐랄까, 우리의 존재를 알리는 것 자체는 의미가 있었는데 이걸 실질적인 국제사회의 지지나 힘으로 연결시키는 데는 아, 역시 좀 한계가 명확했어요. 냉정한 현실이었죠.
군사적인 노력도 있었을 텐데요. 독립전쟁을 준비해야 했을 테니까요.
네, 물론입니다. 상해에 육군 무관학교를 세워서 독립군 간부를 키우려고 시도는 했어요. 근데 이것도 재정 문제 때문에 오래가진 못했고요. 만주에 있는 독립군 부대들, 뭐 서로군정서나 북로군정서 같은 곳들을 임정 산하로 통합 지휘하려고도 했는데 이것도 사실 쉽진 않았습니다. 광복군 총련 같은 조직도 만들고 계속 기반을 닦으려고 노력은 했죠.
정말 이상과 현실의 간극이 컸던 것 같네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교민 자녀들을 위한 학교, 인성학교나 삼일학교 같은 곳을 운영하고 또 독립신문이라는 기관지를 발행하면서 계속 희망을 이야기했다는 점은 정말 인상 깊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노력들이 있었기에 버틸 수 있었겠죠.
근데 내부적으로는 좀 시끄러웠다고 들었어요. 특히 이승만 대통령 관련해서요. 처음부터 좀 논란이 있었다면서요.
아, 네. 그게 좀 복잡한데요. 임정 수립 초기부터 신채호 선생 같은 강직한 분들은 이승만 박사가 미국의 위임 통치를 청원했던 걸 엄청 비판했어요. 이게 자칫하면 우리가 독립하는 게 아니라 그냥 국제연맹 관리 아래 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석될 소지가 있었거든요. 반발이 컸죠.
아, 위임 통치 청원 문제. 그게 계속 발목을 잡았군요.
네, 그리고 이후에도 대통령이라는 명칭을 쓰는 문제라던가 정작 임정이 있는 상해가 아니라 계속 미국에 머물면서 활동하는 점, 이런 것들이 계속 갈등의 불씨가 됐습니다. 이게 단순히 뭐 개인 간의 감정 문제가 아니라 독립운동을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갈 거냐 하는 근본적인 노선 차이였어요. 이게 임정 활동을 상당히 위축시키는 요인이 됐고요.
그러다 결국 천구백이십오 년에 탄핵까지 가게 된 거군요.
네, 맞습니다. 위임 통치 청원 문제, 또 상해 현장을 비우고 원격으로 업무를 본 점, 그리고 재미동포들에게 인구세를 거두려 했던 문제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결국 탄핵이 결정됐죠.
이건 단순한 리더 교체가 아니라 임시정부 운영 방식 자체가 크게 바뀐 사건이라고 봐야겠네요.
정확합니다. 대통령제를 아예 폐지하고 국무령 중심의 내각 책임제로 체제를 바꿨으니까요. 이후에 이상룡, 홍진 선생을 거쳐서 김구 선생이 국무령을 맡게 되면서 임정이 좀 새로운 활로를 찾기 시작합니다. 특히 천구백삼십일 년에 만주사변이 터지니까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뭔가 돌파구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김구 선생이 한인 애국단을 조직해서 의열투쟁이라는 좀 더 과감한 방식을 선택하게 되죠.
아, 그게 바로 그 유명한 천구백삼십이 년 이봉창 의사의 도쿄 의거 시도, 그리고 윤봉길 의사의 상해 홍코우 공원 의거로 이어지는 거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이 두 의거, 특히 윤봉길 의사의 의거는 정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죠.
그 파장이 구체적으로 어땠나요?
당시 중국의 최고 지도자였던 장제스 총통이 야, 중국의 백만 대군도 못한 일을 조선 청년 하나가 해냈다. 이러면서 엄청 감탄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걸 계기로 임시정부에 대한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하게 됩니다. 군사력 양성의 길이 열린 거죠. 정말 결정적인 전환점이었습니다.
와, 정말 극적인 순간이었네요. 하지만 그만큼 일본의 탄압도 거세졌겠어요.
맞습니다. 그 대가도 혹독했죠. 안창호 선생을 비롯해서 주요 인사들이 대거 체포되고 더 이상 상해에서는 활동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결국 임시정부는 상해를 떠나서 긴 피난길에 오르게 되죠.
그렇게 십삼 년간의 상해 시대를 마감하게 되는군요. 그 치열했던 시간의 흔적들, 지금 상해에는 어떻게 남아있나요? 자료를 보니까 일제 감시 피하고 또 돈 문제 때문에 청사를 여러 번 옮겼다고 하던데요.
네, 그래서 사실 온전하게 남아있는 곳이 많지 않습니다. 기록을 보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청사는 뭐 재개발로 아예 사라졌거나 아니면 다른 건물이 들어서서 흔적 찾기가 어렵다고 해요. 유일하게 사진이 남아있는 곳도 있고요. 현재 딱 보존되어서 우리가 가볼 수 있는 곳은 천구백이십육 년부터 천구백삼십이 년까지 마지막으로 썼던 네 번째 청사, 마당로 보경리 사 호입니다.
아, 그 복원된 청사 말씀이시군요.
네, 천구백구십삼 년에 우리 정부와 상해시가 함께 조사해서 복원했는데요. 이게 큰 개가가 아니라 골목 안에 있는 연립주택 형태예요. 석고문 이농주택이라고 하는데 딱 봐도 좀 숨어 활동하기 좋게 생겼죠. 당시에 그 절박함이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그렇군요. 그 외에 또 기억할 만한 장소가 있을까요?
음, 천구백이십일 년에 임정 요인들이 모여서 신년 축하회를 열었던 난징로의 영암백화점 건물이 아직 그대로 남아있다고 하고요. 또 김구 선생이 잠깐 머무셨던 영경방 거주지 터는 지금은 뭐 식당가로 변했지만 그 집을 선뜻 내주셨던 김가진 선생 같은 잘 알려지지 않은 조력자들의 이야기도 우리가 함께 기억하면 좋겠죠?
네, 눈에 보이는 건물뿐 아니라 그 장소에 얽힌 이야기, 또 숨은 인물들까지 기억하는 게 중요하겠네요.
그럼요. 상해는 어쨌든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출발점이었고 그 십삼 년 동안 외교, 군사, 교육 정말 다방면에서 독립의 꿈을 어떻게든 현실로 만들려고 애썼던 심장부였습니다. 뭐 내부 갈등도 있었고 외부 압박 속에서 좌절도 많았지만 결국 윤봉길 의거 같은 사건을 통해서 새로운 동력을 얻고 또 긴 여정을 시작하는 발판이 된 것이죠. 이때의 경험이 이후 임정활동에 정말 중요한 자산이 됐다고 봐야 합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상해 임시정부의 자취를 따라가 보셨는데요. 복원된 청사 건물도 물론 의미가 크지만 이제는 사라지고 없는 장소들, 또 변해버린 공간에 깃든 그 이야기들이 참 중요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이 답사 기록을 남기신 신삼호 이사장님도 현장에서 짠한 마음이 들었다고 쓰셨더라고요.
네, 여러분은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궁금합니다. 눈에 보이는 유적을 잘 보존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기록으로만 남거나 혹은 사라져버린 그 공간들에 담긴 역사적 의미를 우리는 어떻게 기억하고 또 다음 세대에 전해야 할까요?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깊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당신이 공유해 주신 그 마산 와이엠씨에이의 임정로드 연수기 자료, 이걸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우리가 보통 임시정부 하면 김구, 안창호 선생 이런 분들을 먼저 떠올리잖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대표적인 분들이니까요.
근데 오늘은 그분들 못지않게 중요했지만 상대적으로 좀 덜 알려진 분들, 그 발자취를 따라가 볼까 합니다.
네, 좋은 시도입니다. 이 자료가 바로 그런 점을 잘 보여주죠. 유명 인물들 외에도 정말 주목해야 할 분들이 많다는 걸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임정 설립과 유지에 큰 공헌을 하신 어쩌면 숨겨진 영웅이라고 할 수 있는 김가진, 신규식, 김익상 이 세 분의 이야기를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특히 그 당시 시대적 상황 속에서 각자 다른 방식으로 독립운동에 헌신했던 모습들이 흥미로운데요. 첫 번째 인물부터 바로 시작하시죠.
네, 첫 인물은 김가진 선생입니다. 이분 이력을 보면 농상공부 대신에 중추원 의장까지 지낸 정말 조선의 최고의 관료셨어요.
맞습니다. 그런 분이 모든 걸 버리고 독립운동에 뛰어드셨다는 거. 어, 조선민족 대동단 총재로 상하이에 가셔서 임정에 합류하신 거잖아요. 정말 대단한 결단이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특히 주목할 점이 고종의 아들, 그 의친왕 망명을 시도했다는 사실이에요.
네, 맞아요. 그게 성공했다면 임시정부의 정통성이랄까 그런 게 엄청 강화될 수 있었겠죠. 아, 물론 전략적인 판단이었을 텐데.
결국 일본 경찰에 발각돼서 실패했지만요.
네, 실패는 했지만 그 시도 자체가 당시 임정이 얼마나 절박하게 위상을 세우려 했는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세가 많으셨기 때문에 직접 막 활동하시기보다는 그 연륜을 바탕으로 임정 운영 전반에 대한 음, 뭐랄까 정신적 지주나 고문 같은 역할을 하셨다고 봐야겠죠.
맞아요. 연설 같은 걸 통해서 임정이 독립운동의 중심이 되어 한다. 그리고 교육을 통한 인재 양성이 시급하다. 이런 점을 강조하셨다는 게 인상 깊어요.
네, 그건 단순히 사람을 모으는 걸 넘어서 장기적인 국가 건설의 토대를 중요하게 보셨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무력투쟁이나 외교뿐만 아니라 교육의 중요성, 당시 임정 내 여러 노선 중 하나를 보여주는 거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말년은 좀 힘드셨어요.
병마와 가난에 시달리시다가 천구백이십이 년에 일흔아홉으로 돌아가셨죠.
임시정부에서 사회장으로 예우를 갖췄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선생이 돌아가신 후에 살던 집, 그 영경방 십 호는 김구 선생 가족에게 넘어갔다고 하죠. 더 나아가서 아들 김의안, 며느리 정정화, 손자 김석동까지 삼 대가 독립운동에 헌신했다는 점.
와, 정말 한 가문의 헌신이네요. 셋째 아들은 또 의열단 사건 연루돼서 고문 후유증으로 사망하셨고요. 참.
네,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자, 김가진 선생이 이렇게 원로로서 방향을 제시했다면 이제 두 번째 인물, 상하이 독립운동의 어떤 실질적인 판을 짠 분이라고 할까요? 신규식 선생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아, 신규식 선생. 이분은 을사조약 그리고 경술국치의 항의에서 여러 번 자결을 시도했던 분으로도 알려져 있죠. 결국 실패하고 천구백십일 년에 상하이로 망명하셨고요.
네, 상하이가 독립운동의 중심지가 되는데 이분 역할이 정말 절대적이었다고 하던데요.
그렇습니다. 그 당시 중국의 큰 전화였던 신해혁명에도 참여하고 쑨원이나 천치메이 같은 중국 혁명가들과도 아주 깊이 교류했죠.
자료에 보면 바로 길 건너편에 훗날 중국 공산당 창당 주역인 천두슈가 살았다고 하니 당시 활동 반경이나 네트워크가 짐작이 갑니다.
네, 정말 그렇죠. 그리고 교육에도 힘을 많이 쓰셨어요. 천구백십삼 년에 박달학원이라는 걸 세워서 유학원 청년들을 지원하고 또 중국 군관학교에 우리 청년들 입학을 주선하기도 했고요. 미래를 위한 투자였던 거죠.
그리고 천구백십이 년에 조직한 동제사. 이게 단순히 친목단체가 아니라 임시정부의 모태 같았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조직이었어요. 비밀리에 독립운동 자금도 모으고 연락망 역할도 하고 나중에 임정수립 발기인 이십구 명 중에 무려 십사 명이 동제사 출신이었다고 하니까요. 그 영향력이 대단했죠.
임정에서는 법무총장, 국무총리 대리, 외무총장까지 정말 중책을 맡으셨네요.
네, 특히 외교적인 성과가 주목할 만한데요. 쑨원을 직접 만나서 임시정부를 독립된 정부로 인정하는 호외조약 오관 승인을 받아낸 것. 이게 비록 완전한 국가 간 조약은 아니었지만 당시로서는 대단한 성과였죠.
하지만 결국 이승만 대통령의 그 워싱턴 회의 외교 실패에 책임을 지고 모든 직책에서 물러나셨다고요.
네, 통감하고 물러나신 뒤에 스스로 이제 역할을 다했다고 생각하셨는지 반식을 시작하셔서 천구백이십이 년 마흔아홉이라는 젊은 나이에 순국하셨습니다.
아, 정말 안타까운 마지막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인물인데요. 앞선 두 분과는 좀 결이 다른 분입니다. 의열단 소속의 행동가 김익상 의사입니다.
네, 그렇죠. 천구백이십 년에 상하이로 망명해서 김원봉이 이끄는 의열단에 가입하신 분이죠.
이분은 직접 행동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에 조선 총독부 건물에 폭탄을 던져서 사이토 총독 암살을 시도하셨죠. 비록 폭탄이 불발되긴 했지만요.
네, 그 대담함이 정말 일제를 깜짝 놀랐겠죠. 그리고 이듬해에는 상하이에서 일본 육군대장 다나카 기이치를 암살하려다 실패했는데 아, 이 과정에서 안타깝게도 영국인 여성이 사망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결국 체포되어서 사형 선고까지 받았다가 이십 년형으로 감형되었는데 여기서부터가 좀 미스터리합니다. 그 이후 행적이 묘연해요.
맞아요. 옥중에서 천구백이십오 년에 순국했다는 설도 있긴 한데 이 자료에서는 천구백사십삼 년 만기 출소 직후에 일본 경찰한테 암살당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시신조차 찾지 못했다니 정말 비극적이고 또 마지막이 미스터리로 남아있는 거네요.
네, 정확한 사망 경위는 불분명합니다. 하지만 그분의 용감한 의거 활동은 당연히 인정받아서 천구백육십이 년에 건국훈장 대통령장이 추서되었고 국립서울현충원에 위패로 모셔져 있죠. 의열투쟁이라는 독립운동의 또 다른 중요한 방식을 보여주는 인물입니다.
오늘 저희는 이렇게 김가진, 신규식, 김익상 세 분의 이야기를 통해서 임시정부와 독립운동이 정말 다양한 얼굴을 가지고 있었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원로의 지혜, 조직가의 헌신, 또 행동가의 용기까지.
그렇죠. 이분들의 삶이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했던 독립운동의 그림을 훨씬 더 풍성하고 또 입체적으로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네, 당신의 역사 이해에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작게나마 의미 있는 조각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한 가지 좀 안타까운 점은 이 자료 서두에도 나오지만 상하이 현지의 재개발 같은 걸로 이런 귀중한 역사의 흔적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현실입니다. 우리가 계속 관심을 갖지 않으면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은 중요한 이야기들이 그냥 시간 속에 묻혀버릴까요?
그러게요. 정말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네, 이 질문을 당신께 남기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이야기 나눌 자료는요. 권다영 님이 쓰신 난징 리지샹 마르지 않는 기억의 눈물이라는 글의 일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그러니까 광복 팔십 주년에 맞춰서 중국 난징을 방문하신 경험인데요. 어, 특히 리지샹 위안소 유적 진열관에서의 그 강렬했던 기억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음, 단순한 방문 후기라기보다는요. 한 개인이 역사의 현장에서 느꼈던 그 슬픔, 또 분노, 그리고 이 기억이라는 행위가 우리에게 뭘 의미하는지 이런 걸 좀 성찰하는 글이에요.
자, 그럼 권대학님의 시선을 따라서 어, 리지샹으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볼까요?
네, 이 글을 딱 보면 먼저 느껴지는 게 그 역사적인 장소가 주는 정서적인 충격이거든요. 이게 상당히 즉각적이고 또 강렬해요. 글쓴이가 아시아 최대 규모라고 하는 그 리지샹 위안소 유적 진열관 입구에 딱 섰을 때 그 피해 할머니들 얼굴이 새겨진 통곡의 벽 앞에서 바로 발걸음이 무거워졌다고 하죠.
아, 그 통곡의 벽이요?
네. 그리고 이제 이곳이 평안도 출신이신 박영심 할머니, 그분의 용기 있는 증언으로 마련된 곳이라는 점, 또 그분이 임신했던 모습을 형상화한 동상 앞에서 느꼈을 그 복잡한 감정들이 아주 생생하게 다가옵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서 또 흥미로운 건 글쓴이가 그 공간을 보면서 바로 한국 상황이랑 비교를 한다는 거예요. 그 안타까움, 분노 같은 감정들이요. 그래 보면 뭐 당시 일본 눈치 보느라 소녀상 하나 세우기도 쉽지 않았던 그런 현실이나 이천십오 년 한일 위안부 합의에 대한 그런 울분 같은 게 솔직하게 담겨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 부분이 참.
이런 개인적인 감정을 통해서 결국 이 역사기억 공간이라는 게 음, 국가적인 맥락이나 정치 상황에 따라 얼마나 다르게 만들어질 수 있는지가 보이는 거죠.
네. 글쓴이가 느낀 그런 감정의 어떤 동요는 진열관 내부의 그 물리적인 공간 자체하고도 깊게 연결되는 것 같아요. 아주 좁은 골목길, 또 낮은 벽돌 건물, 그리고 어두운 방들, 조명도 거의 없고요.
네.
이런 공간 자체가 피해자들이 겪었을 고통? 그 절망을 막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다고 표현하죠.
아, 공간 자체가 증언하는 느낌이군요.
그렇죠. 특히 글쓴이가 자기 딸하고 비슷한 또래였을 그런 소녀들의 흔적? 뭐 낡은 침상이라든가 차가운 철제 문고리 같은 구체적인 것들 앞에서 느낀 충격. 이런 걸 보면 아, 여기가 단순한 전시 공간이 아니라 정말 위안소라는 그 참혹한 역사의 현장이구나. 이걸 느끼게 하는 힘이 있는 거죠.
그 공간이 주는 무게감은 혼자 느낀 게 아니라 같이 갔던 마산 YMCA 역사기행단 일행하고 함께 묵념하는 장면에서도 잘 나타나는 것 같아요. 다 같이 침묵하는 그 순간, 그 침묵이 오히려 어떤 말보다 더 무겁게 다가오는 기억의 책임감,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네, 맞아요. 그 침묵의 무게라는 게.
각자 자기 방식대로 그 역사의 무게를 받아들이려는 그 순간의 엄숙함이 좀 인상 깊었습니다.
그리고 이 글의 감정적이고 상징적인 어떤 절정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마르지 않는 눈물이라는 이름의 흉상을 마주하는 장면이에요. 입을 딱 다문 할머니 얼굴에서 눈물만 계속 흘러내리는 모습인데 실제로 수건으로 닦아도 물이 계속 흘러나오게끔 만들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아, 정말 마르지 않는 눈물이네요.
네. 글쓴이가 이 흉상 앞에서 자기도 모르게 같이 눈물을 흘렸다고 하는데요. 이게 그냥 개인의 슬픔을 넘어서 그 역사의 폭력 앞에서 침묵을 강요당했던 모든 이들의 고통, 그리고 어쩌면 여전히 존재하는 차별과 폭력에 대한 어떤 깊은 공감, 연대 이런 걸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상징인 것 같습니다.
네, 이 리지시장에서의 경험이 글쓴이한테는 정말 깊은 흔적을 남긴 것 같아요. 글 말미에도 그게 느껴지고요. 기억하지 않는 역사는 반복된다. 이 오래된 말을 다시 떠올리게 하면서 결국 이 고통을 잊지 않으려면 우리가 뭘 해야 하는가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죠.
맞습니다.
글쓴이는 그 눈물이 완전히 마른 날까지 우리는 기억하고 말하고 또 행동해야 한다. 이렇게 힘주어 말하는데요. 이 글을 읽으시는 여러분도 아마 나는 이 역사를 어떻게 기억하고 또 뭘 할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글이 우리에게 또 하나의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것 같아요. 글쓴이가 본 그 마르지 않는 눈물처럼 혹시 지금 우리 사회에도 여전히 계속 흐르고 있는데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하거나 어쩌면 외면하고 있는 그런 또 다른 슬픔과 고통의 눈물은 없는지 한번쯤 돌아볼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여운을 남깁니다.